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카니발은 옵션빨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번 차량은 추가 옵션이 무려 여섯 가지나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저랑 같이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스타일 추가 옵션으로 인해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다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최상위 트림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은 옵션빨이다 라는 말이 있죠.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 듀얼 선루프와 후석 모니터만 빠진 풀옵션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는 스타일 옵션 외에 각종 충돌 방지 보조 역할을 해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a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되는 모니터링 팩, 이 열 시트에 통풍 시트가 적용되는 컴포트, 빌트인 캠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는 스마트 커넥트, 마지막으로 굉장히 좋은 음질을 자랑하는 크렐 사운드까지 이렇게 많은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카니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정식 등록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넉넉하게 제조사 보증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유종이 디젤이지만 이렇게 좁은 실내에서 시동을 켜놔도 소리가 굉장히 정숙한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구인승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삼 열 시트까지만 이용을 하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여기 아래에 있는 사 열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열 시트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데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캠핑이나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도 짐을 많이 실을 수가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실내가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색감이 좋은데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주행거리 사만 구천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프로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충전 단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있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빌트인 캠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단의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이 썬팅지도 보시면은 전체 반사 필름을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인데요. Auto sliding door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요. 그렇다고 크게 해지거나 오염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삼 열 시트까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쪽에는 충전 단자가 보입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 좌석마다 충전 단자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삼 열 시트까지 모든 곳에 충전 단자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상위 트림에 굉장히 풍족하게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최상위 트림에 추가 옵션이 무려 여섯 가지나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차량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삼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했는데요. 옵션 많은 카니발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